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송홍입니다. 그는 을사늑약 폐기와 을사오적 처단을 요구하다 자결한 송병선에게 글을 배웠고 한일 강제병합 이후 다섯 차례 상소문을 올리고 대한문 앞 광장에서 일본 헌병대에 끌려가 고초를 당했습니다. 천구백팔 년 광주로 간 그는 옛 교육기관을 신식학교로 개편하고 교육자 양성을 위해 노력했으며 삼일 운동이 일어나자 동포에게 보내는 격문을 배포하여 만세운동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광주고등보통학교에서 교사로 재직하면서 제자들에게 조선사를 몰래 가르치며 민족혼을 일깨웠는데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에서 일어난 광주학생독립운동의 주역이 된 장재성, 박준채 등이 그의 제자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홍은 자신의 제자들이 투옥되자 장기간 수업을 거부하면서 일제의 부당한 조치에 대한 항의 끝에 사직서를 제출한 것으로 전해지며 고별시를 남기고 교단을 떠났는데 학교에서 강제 퇴직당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교단에서 한국사를 강의했지만 병을 얻어 사퇴했고 광복의 기쁨을 오 년도 채 누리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서슬퍼런 일제강점하에서도 실천하는 지식인의 삶을 보여준 독립운동가 송홍을 기억해주세요.